일단은 우리 아킬레스건 이제 수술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거의 한 일, 이 주 차에는 거의 많이 쉬어요. 그냥 많이 쉬라고 하고 묶어놓고 못 움직이게 해놓으니까 그럴 때는 오히려 Q-set, 이 허벅지 quadriceps 운동을 먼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못 쓰는 동안 빠졌던 근력을 어느 정도 좀 보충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이런 폼 롤러 같은 거를 무릎 뒤에다가 받쳐놓고 이런 상태에서 다리 정면 보고, 자, 무릎은 폼 롤러 가볍게 눌러놓고 다리를 쭉 펴볼까요? 위로 쭉, 쭉 들어서 발목 살짝 당겨놓은 상태로, 네, 오케이, 쭉 허벅지 꽉 쥐어짰다가 천천히 내리고 다시 들고, 엉덩이 띄우지 마세요. 네, 다시 내리고. 이 운동이랑 옆에 보고 다리를 이제 abduction 해주는, 외전해주는 거, 내전해주는 거, 그리고 무릎 구부리는 거, 이 정도부터 먼저 좀 실행을 해주면 좋고, 이 주차 지나고 통증도 많이 가라앉고 체중 지지가 조금씩 될 때, 거의 체중 지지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한다고 하는데 내가 디딜 수 있으면 더 디디셔도 돼요. 너무 무리하지만 않게. 그리고 나서 얘를 좀 이제 부드럽게 움직일 겁니다. 발목을 몸쪽으로 먼저 좀 당기세요. 가볍게. 이게 무릎이고, 아킬레스 수술한 사람은 이만큼 절대 못 넘어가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끝나요. 다시 앞으로 펴고 다시 갔다가 요 범위 안에서 자꾸 움직이게 해주고, 발목 이렇게 내반도 해주고 외반도 해주고 내반도 해주고 이렇게 좌우로 좀 움직이는 거. 요 상태에서 발목을 다시 몸쪽으로 당기고 바깥으로 밀고 앞으로 펴고 안으로 돌려서 이렇게 당기세요. 요게 가장 기본적으로 선행되어야 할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요게 잘 되면 반대로도 돌리고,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몇 회 몇 번 이런 건 사실 재활 과정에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No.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부담되지 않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계속 움직이는 게 포인트고, 어, Q-set 운동을 왜 먼저 해야 되냐, 발목 아킬레스 수술했는데 무릎 보조기를 끼냐라고 물어봤는데, 어, 아킬레스 수술하면 발목 보조기를 껴요. 발목 보조기를 끼는데 다친 순간부터, 어, 수술을 하고 나올 때까지 거의 근육을 잘 안 씁니다. 그 뭐 시간이 짧긴 하지만, 어, 한동안 짧은 시간이지만 근육을 안 쓰면 quadriceps가 좀 근력이 많이 감소돼요. 감소되기 때문에 그래도 Q-set 운동을 하면서 혈류량을 조금 늘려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 허벅지부터 조금씩 근육을 또 잘 채워놓으면 재활 끝에 좀 더 편하게 재활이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건측은 많이 힘을 쓰니까 근력이 괜찮은데 환측은 근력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자꾸 줄어들어서 이거 나중에 맞추려면 생각보다 좀 고통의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가볍게 워밍업처럼 조금 유지시켜 줄 수 있는 단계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천천히 좀 스트레칭도 많이 해줘야 돼요. 처음에는 체중을 부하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어렵지만 이거 제가 하는 것보다 셀프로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발목 앞꿈치에다가 수건을 이렇게 감싸고 팔로 이걸 잡으세요. 그대로 누워서 다리를 들 겁니다. 구부리세요. 무릎 구부리고 다리 들고 여기서 무릎 살짝 더 피세요. 일단 soleus 라인부터 건들려면 무릎이 구부러져 있는 상태가 좋으니까, 그리고 몸쪽으로 쫙 당기세요. 그리고 다리는 앞으로 밀고, 여기서 얘를 좀 많이 늘려줘야 돼요.
네, 오케이. 이렇게 soleus 요거 라인을 많이 늘려줘야 돼요. 아킬레스건 여기가 다가 아니라 한 이만큼 있어요. 이게 잘 늘어나면 이제 일어나서 다리 무릎 펴고 그리고 당기세요. 쭉. 요때 포인트는 여기 전경골근, 여기 정강이 옆에 있는 요 근육에 힘을 실는 것도 중요하고, 무릎 펴세요. 그리고 엄지발가락 몸쪽으로 자꾸 당겨 놓는 거. 그리고 바짝 당겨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거의 기초 재활에 시작되는 순서고, 얘네가 거의 한 이 주 안에 어느 정도 회복이 될 거예요. 강제로 막 늘리기 시작하면 많이 늘어날 거고, 보조자가 있다면 보조자한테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을 땐 하면 안 되지만 한 이, 삼 주 정도 지나고 나서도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오면 그냥 강제로 갖다 이렇게 꺾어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늘리지 않게. 그리고 수술을 한 사람들은 아킬레스가 분명히 엄청 두꺼워요. 그래서 거기를 잘 쪼물쪼물쪼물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근데 이제 조금 회복이 되신 한 이 주차 이후에 부시, 되시는 분들은 가동 범위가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통증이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한번 쪼그려 앉아 보실까요? 이렇게 쪼그려 앉았을 때 이러한 형태가 되면은 사실은 이제 가동 범위가 다 나오는 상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넘어지게 되게 이제 저희가 발목 가동성이 다 안 나온다는 말이겠죠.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저희 체중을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해줄 수 있습니다. 체중 이용해서 스트레칭 할 때는 한 발을 앞으로 잠깐 빼보시죠. 저희가 이 뒤꿈치를 딱 붙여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앞으로 쭉 구부려 보시죠. 쭉 더 구부리기. 그렇죠. 뒤꿈치 떨어지지 않게 쭉 구부리기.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 해줄 수 있는데, 저희가 발목 같은 경우에는 이 뼈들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약간 찝히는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같이 보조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정강이 뼈라고 하죠. 정강이 뼈를 살짝 이렇게 눌러준다던가, 짠! 이런 수건, 수건 같은 걸로 약간 요 앞에, 요 앞에를 잘 걸어 놓고 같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잘 막아주면서 막아놓고 다시 한번 수행. 그렇죠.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동 범위를 더 만들어 줄 수 있고, 그 이후에 저희가 아킬레스건에 어느 정도 가동 범위를 회복했다 그러면은 카프 레이즈를 좀 많이 시키는데, 왼쪽 아킬레스건이 다친 상태다 그러면은 이제 뒤꿈치 한번 들어보실까요? 뒤꿈치 쭉 들었을 때 아까 늘리는 것도 안 됐지만 늘리는 것도 안 됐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수축, 종아리를 수축시켰을 때 요것도 이제 아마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그래서 아프신 분들은 약간 얘만 떨어뜨리고 저기 올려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불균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좀 간단해요. 그래서 카프 레이즈를 하실 때에 조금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다 하시면은 이러한 폼 롤러나 그리고 앞에 기둥처럼 이렇게 단단한 물체를 잠깐 보조해 놓고 수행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두 발을 같이, 두 발을 같이 한번 쭉 해보실까요? 쭉 뒤꿈치를 최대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때, 요때 다시 내렸다가 요때 이제 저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이 뒤꿈치인데, 이 뒤꿈치가 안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카프 레이즈가 돼버리면은 저희가 목표하는 요 종아리 근육들을 잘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뒤꿈치가 아킬레스건을 따라서, 아킬레스건을 따라서 쭉 같이 올라온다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그렇죠. 안 흔들리게 그대로 올라오면서, 그렇죠. 일자로 이쁘게 좀 수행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발로 먼저 연습을 하고, 두 발로 하는 게 익숙해졌다 하면은 이제 한 발씩 한 발씩 하는 거를 한번 해보는 거죠.
그냥 질문 있습니다.
네.
다리를 저렇게 쩍벌로 하고 해도 되나요? 다리 넓이는 어떻게 양발로 할 때가 제일 좋은가요?
어, 다리를 아무래도 이제 많이 벌리게 되면은 이 저희가 들어 올릴 때의 뒤꿈치 방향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다리는 보통은 이제 어깨 너비로 많이 권고를 하고 있는데,
저희 승진쌤은 어깨가 꽤 넓으신 편인데, 그럼 어깨가 넓으면
이렇게 이제 저희가 벌려진 상태에서 어깨가 이제 이만하신 승진쌤이니까 <laughs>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뒤꿈치가 이렇게 안으로 돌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왔다가, 그 어깨가 이제 넓으신 분들은 사이에 발 하나만 들어간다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 하나 정도. 이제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꿈치가 일자로 아킬레스건 방향을 따라서 이쁘게 올라와야 된다. 그것만 이제 신경 쓰면서 좀 운동해 주, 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발로, 한 발로 한번 해보실까요? 한 발로. 한 발로 하실 때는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아무래도 더 힘들겠죠. 한 발로 할 때는 아무래도 불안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이제 많이 익숙해진 상태에서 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승진쌤이 종아리가 너무 좋아서 아킬레스건을 한번 다치게 하고 저희가 <laughs> 보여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요런 게 이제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한번 올라와 보실까요? 여기. 여기에서 이제 가운데에 한 발 놓고, 가운데 왼발 놓고, 자, 이 불안하면은 기둥이나 이런 폼 롤러 꼭 잡고선 하셔야 됩니다. 다시. 오, 뭐죠? <laughs> 그래서 일반인 분들도 이거는 어려운 단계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까지 좀 가능할 정도다 하면은 사실은 이제 일상생활까지 좀 많이 가능하실 거예요. 오케이. 이 아킬레스건 수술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감각이 많이 떨어진 상태거든요. 감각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뭐 이렇게 촉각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어, 고유수용 감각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균형을 잡는, 쉽게 말해서 균형을 잡는 이런 능력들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 발로 균형 잡는 걸 먼저 연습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발로 균형 잡는 거. 처음에는 이제 눈 뜨고, 눈 뜨고 먼저 진행을 했다가 이제 조금 익숙해졌다 하면은 눈 감고도, 눈 감고도 할 수 있어요. 다시 내려갔다. 그래서 이러한 단단한 지면에서 먼저 운동을 하신 다음에 패드나 약간 불안정한 뭐 보수볼 이런 것들도 될 수 있겠죠. 이런 불안정한 표면 위에서 다시 균형 잡는 거. 저희가 중심을 잡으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감각들이 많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운동들을 하면서 감각들을 다시 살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은 아마 많이 힘드실 겁니다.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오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은 이제 승지쌤도 이제 많이 이렇게 떨리고 약간 불안한 모습이 많이 보이긴 하는데, 이러한 것들을 이제 없애는 걸 저희를 목표로,
다리는 왜 이렇게 떨리는 걸까요?
이제 그 조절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laughs> 어, 저희가 이렇게 발목을 들고 내릴 때에 있어서 주동근과 길항근이 있어요. 그래서 주동근은 지금 뒤쪽에서 이제 넙치근, 이제 가자미근, soleus라고 하죠. 이 얘네들이 이제 안정적인 역할을 잘 해주면서 발목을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하는데, 요때 이제 그 앞쪽에서 이런 발목을 당기는 근육들과 조금 약간 그 변환이 되면서 힘에 이 쓰이는 게 변환이 되면서 그 과정이 좀 원활하지 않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근육을 잘 못 쓰고 있다고 쉽게 얘기하면, 네.
뒤꿈치를 들 때 상체가 같이 올라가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무릎만 올라가야 되나요?
어, 무릎만 올라가는 게 제일 정석이죠. 정석인데 아마 승지쌤이 자꾸 이제 일어났다 <laughs> 앉았다 하면 힘들어서지 않을까, 허벅지가 힘들어서지 않을까. 이제 제가 아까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다리를 아까 카프 레이즈 할 때는 편 상태에서 종아리를 많이 들어 올렸잖아요. 이때는 이제 저희가 비복근이라고 하는 이제 종아리의 가장 큰 근육들이 좀 많이 사, 사용이 되고, 다리를 구부린 상태, 그렇죠. 요 상태에서 이제 카프 레이즈를 하게 되면은 이 아무래도 우, 어, 요 안에 조금 더 안에 있는 요 안정자의 역할을 하는 soleus, 뭐 가자미근이 좀 많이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따로 분리해서 운동을 해줄 수 있다.
앞전에 했던 운동들이 좀 잘 수행이 된다라고 하시면 이제 스포츠 상황으로서의 복귀를 위한 운동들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우선은 여기 스텝 박스 위에서 그냥 줄넘기 뛰듯이 한 열 번 정도만 뛰어주시겠어요? 스포츠 상황에서 나오는 움직임들은 이런 수직 방향의 점프 움직임과 그리고 피칭 가볍게 한 여섯 개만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달리기를 뛰듯이 몸을 움직일 때 쓰이는 이런 스트레스들이 아킬레스건에 많은 부하를 가져다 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킬, 발목 자체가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해서 이런 부하를 강하게 받아낼 수 있다는 완전히 이렇게 성립되진 않고요. 여기서 이제 이런 스트레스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이제 스포츠 상황에 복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스포츠 상황으로서의 복귀를 위한 어, 재활운동 프로토콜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plyometric, 점프하고 착지하고 이런 형태의 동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는 자, 여기서 양발로 우선은 점프해서 착지해 주실 건데 뒤꿈치가 붙지 않으면서 이렇게 한번 착지를 해주세요. 네, 여기
야, 속도를 좀 올려. 전체적인 속도가 조금 올라가야 돼. 너무, 어, 너무 느려.
템포가요. 이렇게. 자, 우선 여기서 점프해서 두 발로 한번 착지해 보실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할 때 뒤꿈치를 요렇게 띄울 건데, 근데 여기서 뒤꿈치 더 바짝 한번 띄워볼까요? 요렇게까지 뒤꿈치가 띄워지게 되면은 발목에 대한 안정성이 오히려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아까 처음처럼 발목 한번 바꿔주시겠어요? 딱 요 정도의 각도, 요 정도의 각도가 가장 발목이 탄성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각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렇게 착지하는 동작. 자, 두 번째 동작은 다시 한번 올라가 주시겠어요?
이번에는 방금처럼 착지를 했다가 착지를 하고 다시 점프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점프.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은 다음에 그 스트레스를 바로 이겨내고 내 체중을 위로 띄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동작들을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이렇게 양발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익숙해졌다라고 하면 이제 여기서 오른발 한 발만 올려주시고 왼발만 살짝 조금만 더 앞으로 와주시겠어요? 자, 여기서 뒤꿈치 한번 떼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몸을 한 발로 줄넘기 뛴다고 생각하고 퉁퉁퉁퉁 열 번만 한번 뛰어볼게요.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요런 형태로 한 발로 뛸 수 있는 동작들을 해주시면 좋고, 이렇게 되는 게 잘 된다라고 하면 방향의 전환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발을 좌우로 한번 움직여 보시겠어요? 시작. 열 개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좌우로도 움직여 주시고 앞뒤로도 한번 움직여 보시겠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앞뒤 양옆 제자리에서의 움직임이 잘 나온다라고 하면 마지막으로 스포츠로 이제 복귀를 하기 직전에 어떤 동작이 가장 잘 나와야 하냐면 이제 스텝 박스에서 내려와 주시고 거기서 이제 오른발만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오케이. 자, 거기서 이제 굳이 이렇게 많이 드실 필요는 없고 그냥 한 발로 줄넘기 한다고 생각하시고 왼발로 우리 한 삼십 초 정도만 뛰어볼게요. 시작. 둘, 셋, 넷. 오케이. 자, 요런 동작으로 삼십 초 동안 통증 없이 이제 반복적으로 수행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스포츠에 대한, 스포츠에 대한 복귀가 다시 스포츠 상황으로서의 복귀가 가능해진 상태라고 판단하고 이제 운동에 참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킬레스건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수술 이후에 재활 운동하는 것까지 한번 알아봤는데, 이게 무조건 수술 이후에 프로토콜이 십이에서 십오 주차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누구는 조금 더 빠르게 복귀를 하는 경우도 있고 빠르게 회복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누군가는 십오 주 이상, 뭐 이십 주에서 길게는 삼십 주까지 엄청 오래 걸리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유독 내가 느린가 너무 초조해 하지 마시고 내 몸에서 버텨줄 수 있는 한도 안에서 천천히 재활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딱 드려보겠습니다. 그 치료와 치유의 차이점을 아시나요?
치료는 치료를 해주는 거고 치유는 혼자서 회복한다는 의미 아니에요.
팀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르겠습니다.
오늘부터 팀장님, 팀장 직위 박탈하겠습니다. 어, 치료는 어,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내 몸이 회복하는 걸 만-, 말하는 거고, 치유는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재활 운동은 치료가 아니라 치유의 개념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니까 병원과 꼭 함께 치료와 함께 치유를 병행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앞으로도 문어철 티비에서 더 좋은 이제 건강 정보를 또 설명드릴 수 있도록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 <laughs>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